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제주 동부를 제외한 전 지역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한라산 진달래밭에 48cm의 눈이 쌓였고 유수암 5.7cm의 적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라산 편백도로는 대형 차량과 소형 차량 모두 월동장구를 갖춰야 하고 5.16도로와 평화로, 한창로, 비자림로, 서성로, 제1, 2 산록도로, 명림로는 소형 차량은 월동장구를 갖춰야 운행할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내일 아침까지 산지에는 최고 15cm, 해안에는 1cm의 눈이 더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제주도가 오는 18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합니다. 제주를 찾는 여행객이나 다른 지방을 다녀온 도민들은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야 하고 카페와 식당 등은 밤 9시 이후 포장과 배달만 가능해집니다. 김찬년 기자입니다.
관광객들이 쉴 새 없이 쏟아져 들어오는 제주공항 도착 대합실. 코로나19 3차 대유행 이후에도 하루 평균 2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피해 확진자가 적고 아직 1.5단계로 여가 활동이 가능한 제주를 방문하는 겁니다.
경기도 같은 경우는 지금 모든 카페들도 다 매장 내 취식이 안 될 뿐더러 음식점들도 제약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주도는 지금까지는 조금 그 규제가 좀 덜하기 때문에 제주도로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주 지역 확진자의 70% 이상은 다른 지방에서 온 관광객이거나 다른 지역 방문자. 제주도가 오는 18일 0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하고 입도객을 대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받도록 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합니다. 행정명령에 따라 관광객은 제주 방문 전 코로나19 검사를 받은 뒤 음성 확인 서류를 챙겨와야 하고 다른 지역을 방문한 도민들은 사흘 안에 진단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음성 확인 서류가 없는 관광객은 적발될 경우 진단검사 안내와 행정명령서를 전달하고 확진되면 구상권을 청구하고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검사에 드는 비용 부담은 정부와 협의한다는 방침입니다.
최근 도내에서 발생하는 확진자의 대부분이 여행객 또는 타 지역을 방문하고 온 도민들입니다. 지역사회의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서 입도객에 대한 진단검사 의무화 방안을 정부와 협의하여 추진하겠습니다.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되면 분야별 제한 조치도 강화됩니다. 유흥시설 5종은 영업이 전면 중단되고 카페와 음식점은 밤 9시 이후 포장과 배달만 가능합니다.
노래 연습장과 실내 체육시설은 밤 9시까지만 운영할 수 있고 결혼식과 장례식장 참석 인원은 100명 미만으로 제한됩니다. 지역사회 감염을 막기 위해 꺼내든 거리두기 2단계 격상과 입도객 진단검사 조치. 하지만 진단검사 비용 부담을 놓고 정부와 협의가 원활히 진행되지 못할 가능성이 있는 데다 여행객이 실제 단속에 적발되더라도 검사 이행을 강제할 방법이 없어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
코로나19 추가 확진이 잇따르면서 제주 지역의 누적 확진자 수가 140명에 가까워졌습니다. 제주에서는 처음으로 고교생이 확진된 같은 고등학교에서 7명이 잇따라 감염된 사실이 확인됐는데 감염원 파악이 안 된 확진자가 다발적으로 나오면서 방역당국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성동 기자입니다.
재학생인 120번 확진자 발생으로 임시 선별진료소가 설치된 제주도 내 한 고등학교. 학생과 교직원 등 470여 명에 대한 긴급 진단검사에서 6명이 추가 양성 판정을 받아 지금까지 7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한 장소에서 7명 이상 집단 감염이 발생한 건 지난 8월 서귀포 온천 이후 처음입니다. 해당 학교는 일주일 등교 중지를 결정했지만 최초 감염 학생이 어디서 감염되는지 역학조사 결과가 나오지 않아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소문은 너무 많아요. 맘카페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 저도 여기저기서 너무 복잡해요. 듣기가. 네. 다들 그냥 불안한 거죠.
임시 선별진료소는 제주항에도 설치됐습니다. 화물선에서 하역 작업을 하는 근로자 2명이 확진되면서 항운 노조원 등 400여 명을 대상으로 긴급 진단검사가 진행된 겁니다. 확진된 근로자들은 작업 과정에서 접촉이 잦은 다른 지역 선원을 통한 감염도 의심되지만 아직까지 정확한 감염원을 찾지 못했습니다. 또 서귀포시 성산읍 사무소 공무원 등 확진자들의 가족까지 추가 감염되면서 이틀 새 신규 확진자는 20명이 추가됐습니다.
지역사회의 감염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판단해야만 되는 상황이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일일 평균 확진자 수는 6명으로 이달 첫째 주 1.1명보다 6배 가까이 급증한 상황. 특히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확진자가 다수 발생하면서 지역 감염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성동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 동선이 공개돼 검사를 받으려는 도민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 10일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2시 30분까지 서귀포 의료원 장례식장과 10일 오전 8시부터 11일 오전 9시 30분까지 부민 장례식장 3분향실, 11일 오전 9시 30분부터 12일 오전 8시까지 부민장례식장 2분향실, 그리고 14일 오전 10시부터 11시 30분까지 제주 한국병원 2층 내과 로비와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시 10분까지 1층 원무팀 앞 로비에 코로나19 확진자 방문 사실을 공개하고 같은 시간대 해당 시설을 방문한 도민들에게 가까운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사를 받으라고 권고했습니다. 최근 제주도와 도의회가 제2공항 건설 여부에 대한 찬반 여론조사를 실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제2공항 예정지인 성산읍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는 데다 구체적인 조사 방식을 놓고도 풀어야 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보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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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하라!
제2공항 건설에 찬성하는 성산읍 주민들이 제주도청 앞에 모였습니다. 국책사업을 예정대로 추진하라며 여론조사에 반대하는 것은 물론 5년 동안 개발행위 제한과 토지거래 허가제로 입은 피해도 보상하라는 것입니다.
나무 한 그루, 작물 하나를 마음대로 심지 못하고 물탱크 하나를 옮기지 못하니 크고 작은 불평과 피해를 당한 주민들은 헤아릴 수 없이 많다. 이 모든 피해를 정부와 제주도는 책임지고 보상하라.
제2공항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제2공항 건설에 반대하는 온평리 주민들은 제주도의회 앞에 모였습니다. 여론조사 합의가 지역 주민을 외면한 정치적 이해관계에 의한 산물일 뿐이라며 결과와 관계없이 제2공항 건설을 반대하겠다는 것입니다.
도민 의견 수렴 여론조사로 그 결과 여하에 관계없이 우리 마을은 항상 제2공항 건설계획 전면 중단을 외칠 것이며,
제주도민 전체와 별도로 진행하는 성산읍 주민 여론조사도 논란거리입니다. 제주도는 성산읍 전체를 하나로 조사하자는 입장이지만 도의회는 직접 소음 피해를 입는 4개 마을을 별도로 분리하자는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14개 마을 통째로 해서 14개 마을만 탁 이렇게 발표를 해버리면은 현재 상태로서는 그냥 모두 다 찬성하는 것으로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4개 마을은 지금 현재 엄연히 반대위가 구성되어 있고 그 반대의 뜻을 지금 표명하고 있는데.
휴대전화 조사를 위해 통신회사에서 안심번호를 제공받으려면 현행법상 반드시 선거에 관련된 문항을 물어봐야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특히 찬반 갈등이 워낙 첨예하다 보니 신뢰도 논란 때문에 여론조사 전문기관들도 부담스러워하는 분위기여서 조사기관 선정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조인호입니다.
제주 제2공항 예정지에 지정된 개발행위 허가 제한이 5년 만에 해제됩니다. 제주도는 제2공항 예정지인 서귀포시 성산읍 온평리 일대 586만 제곱미터에 대한 개발행위 허가 제한 기간이 만료돼 오늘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토지 거래 허가구역 지정 조치는 부동산 시장 등을 고려해 변경 조치할 방침입니다. 해당 부지는 지난 2015년 12월 제2공항 추진으로 개발행위 허가가 제한됐고 이후 2018년 2년이 추가 연장됐습니다. 교육부는 지난해 두발과 복장은 물론 소지품 검사와 휴대전화 사용을 규제하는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을 삭제했습니다. 일선 학교에서 스스로 정하도록 맡긴 건데 학교 현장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충북 조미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에 두발과 복장 등 용모 규정이 있던 지난해. 학교 현장 곳곳에는 이해하기 힘든 가지각색의 학칙이 있었습니다.
스타킹을 입거나 아니면 안 입거나. 입을 때는 무조건 검정 스타킹. 많이 입는 거. 자켓이 너무 찡기는데 공부를 해야 되면 이렇게 숙여야 되니까.
결국 교육부는 용모와 소지품, 휴대폰 사용 관련 규정이 꼭 학칙에 포함돼야 한다는 오해를 살 수 있다며 관련 규정을 모두 삭제했습니다. 그로부터 1년이 지났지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전교조 충북지부와 청소년, 교육 관련 단체들이 도내 중고등학교 211곳을 모두 조사한 결과 여전히 학칙에 부적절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두발 길이를 제한하는 학교는 41.2%, 염색, 파마를 금지하거나 제한한 곳도 각각 85.8%와 75.8%로 확인됐고, 심지어 삭발을 금지하거나 여학생에게 짧은 머리를 금지하는 학교도 있었습니다. 또 외투 착용을 금지하거나 제한하는 학교가 20.4%, 속옷 색깔과 양말 스타킹까지 기준을 정한 곳도 19.9%나 됐습니다.
일단 학생을 미성숙한 존재로 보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고, 또 학생이 학교에서 공부만 해야 하는 그런 존재라고 많이들 그렇게 인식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좀 문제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밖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자유를 지나치게 침해한다며 개정을 권고한 교내 휴대전화 전면 사용금지 규정이 있는 학교도 91%가 넘었고 60.2%는 징계를 내세워 학생들의 집회나 시위 참여도 제한하고 있었습니다.
학생 인권 보장을 위한 규정력 있는 계획과 함께 이를 실현시킬 수 있는 구체적인 학생 인권 보장을 위한 기구를 조속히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조사 내용은 학생을 동등한 존재로 봐야 한다는 호소와 함께 김병우 교육감에게 전달됐습니다. MBC NEWS 조미애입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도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보레다는 공기가 꽤 차가운데요. 현재 동부를 제외한 제주 전 지역에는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눈구름대가 남동진하면서 산지에는 내일 아침까지 5에서 15cm, 북부와 남부 서부의 중산간 지역과 해안에는 2에서 7cm가량의 눈이 쌓이거나 약한 눈발이 날리겠습니다. 한편 기온이 영하로 떨어진 중산간 이상 도로에는 내린 눈이 얼면서 도로가 많이 미끄럽겠습니다. 산간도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월동 장비를 갖추고 안전운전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제주시가 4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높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평년 기온을 5도가량 밑돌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 걸로 예상되는 만큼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은 북부와 서부가 4도, 남부가 3도, 동부가 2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남부가 7도, 서부가 6도, 북부와 동부가 5도로 예상됩니다. 오늘 도서 지역에는 대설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전까지 눈이 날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 아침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이 최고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제주공항에는 약한 눈발이 날리고 있는 가운데 항공편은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금요일에 일시적으로 기온이 올랐다가 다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떨어져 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4.3 특별법 개정안이 이번 임시국회에서 처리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청와대는 고위당정청 회의에서 현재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심사 소위원회의 안건으로 상정되지 못한 4.3 특별법 개정안을 다음 달 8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임시국회에서 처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4.3 희생자 배보상액 산정 등을 위한 연구 용역을 6개월 동안 한 뒤 2022년도 정부 예산안에 포함하기로 해 이르면 2022년부터 정부의 4.3 희생자 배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제주 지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제주도 교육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24일 2차 돌봄을 포함한 모든 직종의 학교 비정규직 총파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교육청이 코로나19에 따른 예산 감축을 빌미로 비정규직 임금 인상액을 정규직 총인상액의 60% 수준으로 주장하면서 비정규직 차별을 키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전국농민회 총연맹 제주도연맹은 제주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감귤 가격 폭락 대책으로 제주도가 감귤을 긴급 공공수매해 시장에서 격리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농민회 제주도연맹은 행정과 농감협이 비상상황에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하고 있다며 감귤 출하연합회를 해체하고 최저가격을 보장하는 감귤 가격 안정관리제도를 시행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드림타워 공사에 참여한 협력업체 10곳으로 구성된 드림타워 협력업체 비상협의회는 제주 중국 영사관 앞에서 집회를 열고 롯데관광개발이 정해진 날짜에 기성금을 지급한 적이 없다며 완료 공사비 등 미지급금 360억 원과 설계 변경 미확정금 240억 원 등 500억 원을 조속히 지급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롯데관광개발 측은 설계 변경 미확정금 지급은 시공사와 협력업체 사이의 문제라며 양측에서 주장하는 공사 비용이 달라 제3의 기관을 통해 액수를 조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 속에 제주에서 전국 단위 수영대회가 잇따라 개최 예정돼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대한수중 핀수영협회는 내일부터 닷새 동안 제주 종합운동장 실내 수영장에서 전국 학생 핀수영 선수권 대회 등 4개의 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회에 참여하는 선수와 관계자는 모두 250여 명으로 주최 측은 경기장 내 인원을 50명 이내로 제한하고 무관중으로 경기를 진행할 계획인데 제주시는 확진자가 발생하면 대회를 취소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